어떠냐 아들? 아빠랑 이렇게 바다에 나오니까 좋지?
근데 물고기는 도대체 언제 잡히는 거야? 아, 벌써 삼십 분도 넘게 지났잖아.
원래 낚시란 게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만 물고기가 오는 법. 조금만 더 기다려보거라.
낚시 재미없다고. 나 그냥 돌아가서 애들이랑 축구나 할래. 선장님, 배 좀 돌려주세요.
이 녀석이 누굴 닮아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그리고 축구하니까 생각난 건데 이 배 선장님께서도 왕년에 프리미어리그 선수셨단다.
진짜로? 그럼 우승컵도 많으시겠네.
아이, 그게 안타깝지만 끝내 우승은 못하고 은퇴하셨다.
에이, 그럼 그저 그런 선수였던 거잖아. 내 친구 스털링네 집에 놀러가봤는데 걔네 아빠는 우승컵이 엄청 많았다고.
스털링이라면 라힘 스털링 씨네 놀러갔던 거니? 여기 선장님께선 스털링 씨보다 훨씬 대단한 선수였단다.
우승 한 번 못 해본 선수가 대단하긴 뭐가 대단해?
인석아, 우승이 전부가 아니라니까.
거 조용히 좀 하시죠. 그렇게 떠드시면 물고기 다 도망갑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저희가 좀 시끄러웠죠?
근데 선장님, 진짜 옛날에 축구 선수셨어요?
어? 아이 뭐 그렇긴 하다만.
선장님께선 보통 축구선수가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셨어. 득점왕의 도움왕은 물론 올해의 선수에도 여러 번 뽑히셨단다.
그치만 아까 아빠가 평생 우승도 못 해봤다면서 우승도 못 해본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어딨어?
이 녀석이 선장님 듣는 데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선장님.
괜찮습니다. 애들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아빠, 축구선수가 무관으로 은퇴하면 이렇게 선장님이 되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원래 유명한 축구선수들은 은퇴하고 나서 감독님이 되잖아. 근데 이 아저씨는 왜 선장님이 된 거냐고?
글쎄, 아빠도 잘은 모르겠지만 평생토록 우승컵 구경을 못하셨으니 바다에서라도 낚아보시려는 게 아닐까?
아, 그러니까 메시나 호날두 같은 선수들이 바다에 놀러왔다가 실수로 빠뜨린 걸 낚아보려고?
바로 그거지. 한마디로 선장님께선 우승을 낚는 어부이신 거지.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전 우승을 낚는 어부가 아닌 웃음을 낚는 어부입니다.
뭐라고요?
전 선수 시절부터 저를 올가매던 우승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바다를 항해하며 생각을 정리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깨닫고야 말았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건 우승이 아닌 웃음이었다는 걸 말이죠.
아, 그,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자면 도대체 왜 토트넘에서만 뛰신 겁니까? 다른 팀으로 이적하셨다면 충분히 우승할 수도 있었을 텐데.
에휴 씨발, 왜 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십니까? 제게도 이적할 생각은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난 있잖아요, 맨시티에 가고 싶었습니다. 이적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맨시티가 홀란드를 점찍은 순간 나의 이적은 실패했다. 토트넘 종신. 한 잔은 나 대신 맨시티에 간 그릴리시를 위하여, 한 잔은 나와 함께 남아준 흥민이를 위하여, 한 잔은 끝내 우승에 실패한 나를 위하여, 마지막 한 잔은 토트넘에 날 잔류시킨 다니엘 레비 개새끼를 위하여!